자, 오 번 문제 보면은 어, 사용요금을 천으로 나눈 나머지의 기준표를 이용하여 결과에 표시하시오 라고 되어 있죠. 자, 기준표의 의미는 어, 영부터 이백, 영 초과 이백 이하까지는 별 한 개, 뭐 이백부터 사백까지는 뭐 별 두 개, 이런 식으로 어, 표시를 할 거다. 그 얘기죠. 그래서, 어, 그럼 여기서 어, 함수는 이제 브이룩업하고 모드 함수를 사용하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브이룩업부터 먼저 생각을 해보죠. 한번 브이룩업, 브이룩업하고 브이룩업을 해놓고 그 다음에 마법사를 어, 들어가셔도 되겠고, 아니면 모드까지 한 다음에 모드, 자, 브이룩업하고 모드를 같이 사용하시면 돼요. 이렇게 연속으로. 자, 어, 모드 함수 마법사로 가면 되겠죠. 브이룩업하고 모드를 어, 차례로 선언을 해주시고요. 어, 마법사에 들어가셔서 자, 일단 사용요금을 갖다가 사용요금 이제 비 삼십사에 있는 내용을 갖다가 뭘로 나눠주는 거냐면 거기 천으로 나눈 나머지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divisor를 갖다가 천으로 해주면 되겠죠. 사용요금을 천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해서요. 그 나머지를 어, 찾는 값으로 하는 거예요. 제 브이룩업의 찾는 값으로 삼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어, 마법사를 갖다가 이제 브이룩업 함수 마법사로 전환하면 되겠죠. 그럼 자연스럽게 브이룩업 함수의 lookup value가 모드 함수로 이렇게 그 입력이 되어 있고요. 모드 함수의 결과를 찾는 값으로 해서 참조 범위는 영서부터 별 다섯 개까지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 삼십사부터 지 삼십사까지가 되겠고요. 이 범위 잡아준 다음에 에프 사 키를 눌러서 절대 참조를 해주시면 되겠죠.
이, 삼부터요?
이 삼십사부터 여기 영서부터
G 삼십까지요?
지 삼십사까지.
삼십사까지? 아, 그 다음에 에프 사요?
예. 그 다음에 딱, 어, 그 다음에 에프 사 키 눌러주고 에프 사 키 눌러서 절대 참조를 해주시고, 그 col index number는 뭐가 돼야 될까요? 여기선 삼이 돼야 되겠죠.
그죠? 삼. 그래서 왜 삼이냐면 요 범위에 이 삼, 여기서 어, 요 범위에서 찾는 거죠. 근사값을 찾아가는 거예요. 유사한 값을 찾아가서 거기에 해당하는 표시를 찾아오는 거니까 그 표시가 어디 있어요? 만약에 그 육백구십이다, 육백으로 찾아갔어. 그러면 하나 끝 세 번, 세 번째 열에 표시가 있는 거죠. 삼 찍어주고, 그리고 어, range lookup은 뭐가 될까요? 유사일치예요? 정확일치예요? 지금 보니까 육백구십하고 여기 초과에 있는 값하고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이 있어요? 없어요? 없으니까 근사한 값을 찾아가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유사일치예요? 정확일치예요? 유사일치. 자, 유사일치는 lookup val, 아, range lookup을 생략하시거나, 생략하시거나 아니면 일을 찍어주거나 하면 되겠죠? 확인 눌러주면 끝! 됐죠?